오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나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있게 하시고 그 은혜 의지하며 살아가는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어, 사도 바울은 에베소 일 장부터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어, 하나님은 계획하시는 분이십니다. 어, 그리고 그 계획대로 행하시는 분이신데요. 성령이 그 계획을 도우시고 또 예수님이 그 계획을 실행해 가시는, 아, 그런 은혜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계획을 세우시고 이끄시고 또 완수해 나가시는 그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이 역사 가운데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그 첫 번째 계획은 창조였죠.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면서 말씀이신 그 성자 예수님의 그 말씀을 통하여, 어, 또 온 세상을 창조하신 그 계획이, 어, 완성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구원의 계획이 있으십니다. 하나님이 구원의 계획을 세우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계획의 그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우리를 십자가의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신 그 일들을 하나님 그 계획을 이루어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또 우리를 향하신 계획들이 있죠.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또 계획하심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히브리서 묵상했을 때 어, 그렇게 고백을 했죠. 아브람에게, 아브람에게 그 믿음이 있었는데 그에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터, 지, 하나님이 지으시고자 하신 그 터가 있다라는 것, 성이 있다라는 것을 어, 그 계획하심을 믿고 소망했다라고 말하는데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의 믿음 가운데, 하나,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습니다. 그것을 바라보는 우리의 믿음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도와주실 것이고 예수님께서 이끌어가 주실 것이니 의지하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또 하나의 계획은요, 우리를 통하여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본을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가 또 복음을 전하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야 하는 사명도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 예수, 그 하나님의 계획하심, 그 계획하심을 믿고 또 예수님을 따라 또 성령의 도우심으로 그 계획하심을 다 또 누리고 또 이 땅 가운데 이루어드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 계획하심을 이루기 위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요. 오늘 말씀에 보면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이 계획을 이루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죠? 선물은 거저 주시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은혜의 선물은 구원의 선물이죠. 구원은 우리에게 거저 주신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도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셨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고요. 어, 또 은사의 선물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칠 절에 보면 어, 은사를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신다라는 것이죠. 어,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 또 그것을 통한 어, 선물이 있다라는 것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가 어, 그 사명을 위해서 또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또 어, 은혜를 또 따라서 우리, 우리에게, 우리 각자에게 가지고 계신 계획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들을 우리가 누리고 붙들고 또 그것을 통하여 또 감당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어, 특히 하나님 우리에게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은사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 은사를 통해서 열매 맺어야 하고 또 하나님의 맡기신 사명도 잘 감당해야 할 것이고 또 그것을 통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도 또 가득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그런 복도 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또 하나님의 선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도 누리고 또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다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삶을 통한 우리의 삶에 있는 계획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것을 위하여 또 선물도 주셨으니 우리에게 기회의 선물, 또 은사의 선물, 모든 직분의 선물들을 하나님 잘 붙들고 또 그것을 통하여 이루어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금요일입니다. 우리 금요 기도회에 있는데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것마다 하나님 다 응답해 주시고 특별히 환우들의 기도를 속히 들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이렇게 금요일을 시작합니다. 이 말씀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또 성령님은 그 그것을 또 이끌고 가시며 또 예수님은 그것을 실행해 가시는 그 삼위일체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그것을 통하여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계획하심에 또 이루어주심의 은혜를 하나님 우리에게 부어주시니 감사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도 계획하심이 있음을 하나님 굳게 믿고 또 성령님 의지하고 예수님의 그 능력을 따라 하나님을, 하나님이 주시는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을 소망하며 또 그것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하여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있습니다. 먼저 구원을 주셨고 또 은사와 직분과 여러 가지 하나님 모든 여건들을 선물로 주셨으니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그 사명 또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잘 감당함으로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저녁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온 교우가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받게 하시며 특별히 환우들의 기도를 속히 들어주셔서 정말 병상을 또 차고 일어나는 그런 은혜도 부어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